이번에는 폭스바겐 스마트키를 kr920 디스플레이 키로 한번 변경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폭스바겐 구형키 같고요. 폴딩으로 되어 있는데 조금 키가 조금 옛날 구식 방식이라 신형 디스플레이 키로다가 변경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구성품은 저렇게 들어있어서 근접도어도 가능하기 때문에 많이들 이용하십니다.
Makes you wonder.
정상 작동이 되나 테스트 후에 한번 분해를 한번 해 보겠습니다. 저 키도 폴딩키처럼 되어 있기 때문에 분해는 뭐 그리 어려운 것 같진 않은데 이렇게 제가 뜯으려고 보니까 기존에 한번 뜯으셨기 때문에 쉽게 바로 분해가 돼서 다행히 빠른 작업이 이루어졌습니다. 버튼이 요즘 나오는 신형 방식이 아니라 옛날에 나왔던 방식인 것 같은데 마이너스 쪽으로 연결되는 게 없습니다. 그래가지고 방법은 그냥 대각선으로다가 연결을 하겠습니다. 그게 가장 좋은 방법이기 때문에 일단 같은 마이너스가 연결이 되는 같은 배열을 찾아놓고 난 다음에 나머지를 포인트랑 같이 해갖고 대각선 연결을 진행하겠습니다.
특별한 작업은 아니고 포인트도 그렇게 작은 편은 아니라 이상 없이 납땜은 순조롭게 진행이 되었고요. 지금 보시면 버튼이 3개라 앞에 3개 그리고 뒤쪽에 전원 버튼 이렇게 연결을 하면서 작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연결을 마치고 최종적으로다가 현미경으로다가 납땜 상태 및 합선 여부를 한번 확인을 한번 해 보겠습니다. 납땜은 깨끗하게 잘 되었죠? 저런 식으로 납땜을 하시면 됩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키가 비싸기 때문에 자신이 없으면 하지 마시고 자신 있으신 분만 보시고 공개는 다 하기 때문에 따라 하시면 되겠습니다. 케이스에 넣기 전에 작동 테스트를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 이상 없이 작동은 잘 되는 것 같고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터치도 잘 되고 있고, 이제 케이스에 조립하고 나서 모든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폭스바겐 스마트키 디스플레이키로 개조하기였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